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코로나 진단 키트가 지금 움직이고 있죠. 그럼 여러분들 랩지노믹스예요. 랩지노믹스 사야 될까요? 안 사야 될까요? 매수 타점이에요. 매수 타점. 랩지노믹스 매수 타점. 랩지노믹스 매수 타점. 잘 보세요. 밴드 공간이 있어야 되고요. 거래량 더 붙어야 되고, 일봉, 주봉, 월봉, 네, MACD 상승, oscillator 상승, 거래대금 더 붙어야 돼요. 거꾸로 이게 이렇게 내려오면 안 돼요. 거꾸로 이렇게 내려오면 더 붙어서 올라가야지. 앞점, 고점, 여기 여러분들 물려있는 가격대 있죠. 여기 이 가격대 52,000원까지 올라가요. 52,000원 올라가는 건 일도 아니겠죠. 간단히 설명해서 52,000원까지 간다는 얘기예요. 지금부터 사서 매수하셔서 들고 계셔도 52,000원, 그 다음에 55,000원까지 간다는 거예요. 2차 목표가. 3차는 57,000원, 52,000원, 55,000원, 57,000원 목표가예요. 그리고 여러분 300만원짜리, 500만원짜리, 1000만원짜리에 가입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12만원에 가입하라는 얘기예요. 1000만원짜리가 아니고 12만원에 가입하라는 얘기예요. 어디서 제목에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전화번호 보시고 문자 VIP방을 희망합니다. 이런 문자 남겨놓으시면 됩니다.